철학적인 활동은 근거한다. 빈칸에 근거한다. 철학자들 철학자의 사, 어 저기 갈증은, 지식에 대한 갈증은 보여진다. 통해서, 시도를 통해서, 질문에 대한 더 나은 답들을 찾으려는 시도를 통해서. 비록 그런 답들이 절대 발견되지 않을지라도. 동시에 철학자는 또한 안다. 너무 확신하게 되는 것은 방해할 수 있다. 다른 그리고 더 나은 가능성들의 발견을. 철학적인 대화에서 참가자들은 안다. 그들이 모르거나 어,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이 어, 있다라는 것을 안다. 그리고 어, 그 대화의 목표에, 목표는 도달하는 것이다. 개념에 도달하는 것이다. 사람이 모르거나 어, 이해, 이해하지 못하는, 미리 사전에 이해하지 못하는 개념에 도달하는 것이다. 전통적인 학교인데 관계부사니까 어, 전통적인 학교에서. 그리고 그 학교는 철학이 존재하지 않는데 학생들은 종, 종종 공부한다. 공부한다. 사실적인 문제들로 공부한다. 그리고 그들은 배운다. 구체적인 어, 내용을. 목관대 어, 저 주관대 비동사 생략이니까 커리큘럼, 교육과정에 어, 등록되어 있는 어, 나열되어진 올라가 있는 그런 내용을, 구체적인 내용을 배운다. 그리고 그들은 요구받지 않는다. 풀라고, 철학적인 문제들을. 하지만 우리는 안다. 사람이 어, 모르는 것을 아, 사람이 어, 모른 모르는 것을 모르는 것의 인식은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 지식을 습득할. 지식과 이해는 발전된다. 생각과 토론을 통해서. 어, 이거 뭐야? 그리고 여기서 놓다잖아. 여기서는 things는 생각이야. 생각을 말, 말해 놓다가 뭐겠어? 생각을 말로 하는 것은, 생각을 말로 표현하는 것은 만든다. 생각을 더 명확하게 만든다. 그러므로 학생들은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말한 이거랑 요거랑 병렬이야. 말하는 거 그리고 말하는 거. 틀린 것을 말하는 것을 두려워해서 안 되고 또는 그들이 옳다라는 것을 확실 먼저 우선 확실하게 되는 거 없이, 확신 없이 말하는 것을 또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